안녕하세요. 머니스테이지입니다. 코스피도 사상 최고가, 금도 사상 최고가, 미국 S and P 오백, 나스닥 백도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슈드인데요. 슈드만 한결같이 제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배당 이티에프인 슈드가 진짜 올라야 좋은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주가가 올라도 좋고 안 올라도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슈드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는 채널 머니스테이지 구독자 오천 명 달성 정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배당주 주가가 오르면 당연히 좋지만 하락하거나 횡보해도 좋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막 투자를 시작했거나 꾸준히 모아가는 적립식 투자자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연간 사 달러의 배당을 주고 주가가 백 달러인 주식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배당률은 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주가가 팔십 달러로 떨어져도 배당금은 그대로 사 달러라고 가정해 보면 배당률은 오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이건 마치 똑같은 주식을 세일할 때 사는 것과 같습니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더 많은 수량을 모을 수 있으니 지금 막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주가의 하락은 최고의 기회입니다. 이분들의 투자 배당률은 기존 투자자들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렇게 하락기나 횡보기에 꾸준히 매수한 후 받은 배당금으로 재투자한다면 장기적인 복리 효과도 더욱더 커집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주가 상승을 바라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이미 많은 배당주를 보유하고 있는 기존 투자자들일 것입니다. 반대로 가정해보면 사 달러 배당을 주는 주가 백 달러짜리의 주식이 가격이 백삼십 달러가 됐다고 생각해봅시다. 배당은 그대로라고 가정해보면 배당률은 삼 퍼센트가 됩니다. 주가는 올랐지만 배당률은 떨어졌습니다. 주가가 올라 내 계좌 평가 금액이 커지니 기분은 좋습니다. 또한 어느 정도 목표 수량을 채워 일부를 매도하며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도 주가 상승은 유리합니다. 하지만 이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받은 배당금으로 주식을 재투자하려고 할 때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 있어 더 많은 주식수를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배당 투자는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배당도 오르고 주가도 오르는 종목을 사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슈드였습니다.
슈드는 흔히 배당 성장 이티에프라고 부를 만큼 배당도 성장하고 주가도 성장해 왔습니다. 배당률 삼 점 칠삼 퍼센트, 오 년간 배당 성장을 무려 십 퍼센트 이상 해왔습니다. 주가 또한 연평균 십 퍼센트 상승해왔습니다. 그런데 슈드는 브로드컴의 편출, 에이아이로 인한 기술주 주도의 시장에서 외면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알겠지만 최근 상승장을 이끌고 있는 기술주의 비중이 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유가의 하락으로 좋지 않은 정유회사가 주를 이루는 에너지 섹터가 이십 퍼센트, 각종 규제와 관세로 인해 안 좋은 제약회사들이 십육 퍼센트 등으로 포트의 구성 자체가 현 시장에서 오르는 게 이상합니다. 다만 구성되어 있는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 잠시 주춤해서 그렇지 시장에서 완전히 외면받는 종목들은 아닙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rebalancing 때 퇴출된 브로드컴은 최근 오 년간 무려 구백 퍼센트, 슈드에서 퇴출된 이후에는 무려 오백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퇴출하지 말고 포트에 있었다면 슈드의 상승도 S&P 오백만큼은 충분히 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뒤늦게나마 브로드컴을 조금 사서 괜찮은 수익률을 내고 있지만 그때로 돌아갔어도 저는 브로드컴의 비중을 이 정도 이상 늘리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개별 성장주의 상승과 하락의 변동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슈드 투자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변동성이 크지 않고 하락장에 방어를 잘하는 슈드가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주가 상승마저 이렇게 방어를 잘할 줄은 몰랐습니다. 만약 슈드를 일반적인 배당주라고 생각한다면 주가가 오르지 않고 횡보하는 단계라면 투자 배당률이 높아진 현재 신규 투자자나 적립식 투자자분들이 매수하기에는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미국 주식장을 열어보면 나스닥 백과 S&P 오백에 쉽게 손이 가지 않으실 겁니다. 다 사상 최고가인데 혼자서 지지부진한 슈드가 제일 싸 보입니다. 그런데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성장주를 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평가된 성장주를 일부 매도하고 저평가된 슈드를 더 사는 건 어떨지 말입니다. 성장주로 늘린 시드로 슈드의 수량을 많이 늘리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실행에 옮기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성장주를 매도한다면 다시는 성장주를 매수할 타이밍을 찾기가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성장주를 이렇게 모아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분할 매수였습니다. 사상 최고가를 매번 경신하는 미국 시장에서 고점에서 한 번에 매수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슈드는 이상하게 매수할 때 배당이라도 받으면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성장주는 고점 돌파하고 있는 지금 선뜻 매수에 손이 가지 않습니다. 코로나 때 성장주의 깊은 하락을 맛봤기 때문에 조금은 무섭기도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성장주가 하락할 때가 올 겁니다. 반대로 슈드도 S&P 오백 못지않은 수익률을 조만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성장주를 매도하고 슈드의 수량을 늘리게 된다면 그때 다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슈드가 올라도 괜찮고 안 올라도 괜찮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주가가 잠시 지지부진하지만 슈드가 사실 그동안 말도 안 되게 주가의 성장과 배당 성장 둘 다 모두 잡았었습니다. 슈드가 배당 이티에프임을 생각해 본다면 주가가 횡보하고 있으면 싸게 분할 매수해서 좋습니다. 일반적인 배당주와 다르게 배당 성장도 함께하는 슈드의 주가도 오른다면 더할 나위 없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은 금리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금리 인하 시기에는 은행의 예금, 채권 등의 매력이 떨어집니다. 상대적으로 배당주의 매력이 커져서 슈드와 같은 배당 이티에프 등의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금리 인하 시기에 기업들의 차입 비용이 감소하는 등으로 현금 흐름 등이 개선되어 배당 성향이 강한 기업들이 배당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성장주로도 돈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슈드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불확실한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에는 돈의 가치가 더욱더 빨리 떨어지고 있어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슈드의 주가 상승률이 아니라 배당 성장률만으로도 충분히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가 있습니다. 매번 슈드랑 qqq, S&P 오백을 입으로만 눈으로만 비교하고 한 주도 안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이티에프라면 슈드도 좋고 큐큐큐도 좋고 S&P 오백도 다 좋습니다. 돈의 가치가 하락하면 자산의 가치는 상승하게 되어 있으니 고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머니스테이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